안성시 삼죽면 내강리에 위치한 2차선 도로변 토지를 소개합니다. 보전관리지역으로 지목은 답이나 현재는 전으로 사용 중입니다. 삼죽면 소재지와는 1분 거리이며 평택에서 안성 일죽으로 연결되는 38번 4차선 국도와는 2분 거리입니다. 덕산저수지 인근으로 주변으로 원룸과 물류창고, 공장 등이 혼재해 있습니다. 올해 착공 예정인 SK하이닉스 부지까지는 10km가량 위치해 있으며 백암면 소재지까지 10분가량 소요됩니다. 2차선 도로변으로 제1종근린생활시설 상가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면서 개발 추이를 보면서 개발하여도 좋을 듯합니다. 총 352평으로 보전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2차선 도로변으로 도로 높이와 토지 높이가 같아서 따로 성토 작업은 필요 없을 듯 합니다. 매매가는 3억 5천2백만원입니다. 근생상가 건축 가능한 토지로서 여러모로 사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주변에 최근에 대형 물류창고와 공장들이 입점하였으며 대규모 개발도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2동과 밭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옆으로는 식당과 맞은편에는 원룸이 들어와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